네, 안녕하세요. SHJ입니다. 오늘 해볼 헤론이 업데이트에 지금 오늘 난리가 났어요. 어쩔 건데? 일단 3옵션 받아줍니다. 자, 일단 마을 들어가서, 자, 오늘은 뭐 별로 할 거 없고, 오늘은 뭐하지? 칼헤론 그냥 소개만 해주겠습니다. 업데이트 돼가지고. 자, 게시판 들어가서 8월 5주차 우리 헤론이, 자, 쌍창의 달인 적군 방어력 60% 감소, 아군 상태 이상 면역 3턴, 자신 피해 무효화 6회. 자, 뇌가 전체에게 물리공격, 대상에게 표식 부여, 턴 감소. 자, 맹세의 상창, 아군의 상태 이상 효과 제 효과 1회 부여. 적군 전체에게 250% 물리피해, 추가적으로 2턴 효과 부여. 칼론 리웨이크 기념 이벤트. 자, 아까는 이거 받았죠? 스페셜 던져. 칼론 전용장비 100% 획득. 일단 영웅의 증수, 의식성 현목 장비, 모험 탐험 이벤트 업적, 탐험에서 루비 추가 획득 이벤트. 담특립 퀘스트로 다양한 스킬 옵션 1회 무제한. 자, 길드는 금지 영웅, 브란제 브란세, 스파이크, 제이브, 아리스, 테오, 루디, 넌 뭔데? 오케이. 들어가서 뭐하지? 전용 장비가 네. 전용 장비 뽑아보겠지만, 아, 좀 그런데. 자, 뾰로롱 베니카, 뾰로롱 루리 됐어? 망했. 한 번 더? 자, 전용 장비 뾰로롱 헤븐이야.
50개 받아. 자, 우리가 조합 시스템에서 조합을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네. 잠깐만. 오늘 단풍님 모아보도록 하죠. Let's go. 단풍님을 모으려면 쉬움으로 가겠습니다. 천상의 계단 들어갈게요. 성우 들어갑니다. 갈 때 왜 쓰냐면 결투장 갈 때 많이 쓰긴 키리에도 많이 쓰이는데 에이드 덱입니다. 오, 미믹이다. 미믹이다. 미미가 미믹 13명지 미미가. 자, 우와, 상자. 각성기 갈까요? 비담? 갑니다. 어차피 그냥 끝날 거니까. 없는데. 마지막 공격. 32, 3, 3, 4. 오케이. 미미한테 받은 한번 단풍김 있을지 없을지. 설마 이 상자에서 단풍님이? 자, 갑니다. 오, 진짜 나오네? 다시 한번. 오늘 사성 스페셜 영웅 한번 받아보도록 하죠. 자, 스페셜 5개 빨리 모아도록 하죠. 미미 떠야지 단풍님 얻을 수 있네. 단풍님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한 개짜리 사겠습니다. 단풍님이 너무 안 나와요. 한 개짜리 살게요. 자, 일단 와.
잠깐만요. 얘 좀 탐나는데? 각성의 조각 100개? 얘는 다 7개인가봐요. 자, 선택권. 이벤트 에너지. 자, 이벤트! 이거 6개, 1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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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4개, 4개. 이거 사겠습니다. 자, 이거 사겠습니다. 선택을 안 했네. 자, 오, 뭐야? 자, 가슴 빛나는 아스트 광석. 이제 각성 장비를 되는데, 각성 장비를 강화시켜야 되는데, 마침 강화시킬 게 있었다. 잠깐만요. 일단 비담이 비담이 있었구나. 이거 강화시켜줘야겠다. 이거 강화시켜주겠습니다. 별로 내 덱이 좋지가 않아. 이번 영상은 입니다. 이번 영상 끝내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